이것도 꼭 수능 끝나고 봤으면 좋겠어. 저 1차부터 소감.
정말 인하대학교 총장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정말 대학교에 들어가서 제가 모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진짜 저희 생기부를 꼼꼼히 보시고 제가 뭐든지 다 질문하세요. 면접을 잘 보고 제가 인하대학교의 위상을 드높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제발 1차 붙였다고 저를 떨어뜨리시면 저는 <laughs> 것만 같거든요.
두 번이나 떨어져 봐가지고 더 이상은 안 되시거든요. 부탁드려요. 제발요.
학교. 그러네, 2시간밖에 안 남았네.
아, 차라리 떨어뜨릴 거면 그냥 1차에 떨어뜨려주세요. 아니, 헛된 희망 심어주지 마시고 그냥 1차 붙여주시고 2차 떨어뜨리지 마시고 그냥 2차 떨어뜨릴 거면 그냥 1차까지 처음부터 떨어뜨리세요. 근데 그냥 1차, 2차 다 붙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. 투 과기대 안녕하세요. <laughs> 서울과기대 여러분들. 그러니까 제가 진짜 용의 꼬리도 좋을 것 같거든요, 저. <laughs> 정말 잘 할게요.
또 한국말 하세요. <laughs> 제가 번역해드릴게요. 열심히 했거든요.
진짜 진짜 잘할 수 있으니까 잘해주세요.
저 진짜 잘할 수 있으니까 좀 꼽아주세요. 제발 저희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제발 제발 부탁드려요. 제발 부탁드려요. <laughs> 제발요.
아, 나 수능 끝나고 꼭 봤으면 좋겠어.
진짜 제발요.
투 평가원 2등, 3등급에도 좋으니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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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